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안산 사동에 나왔습니다. 한개동 오 층 여덟 세대고요. 지금 잔여세대 특가 중이에요. 주차는 겹주차 포함 백 퍼센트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일괄소등이랑 중문 시공되어 있어요. 우측으로 세 칸 키 큰 장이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선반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하나 구조예요. 이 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이천칠백팔십에 이천이백구십 나와요. 삼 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이천사백사십에 이천이백구십 나와요. 다용도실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에 세탁기 배치하시고요. 지금 잔여 두 세대 특가입니다. 맞은편으로 메인 욕실이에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거실 주방 일체형이고요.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냉장고 기본 옵션이에요. 넓은 사각 싱크볼이랑 환기창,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이에요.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삼천사백구십 나와요. 앞쪽으로 막힘 없습니다. 인테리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안방에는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삼천칠백에 삼천백 나와요. 안방 드레스룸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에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나오네요. 지금까지 안산 사동의 특가 쓰리룸 신축빌라였습니다. 인테리어 깔끔하고 구조 잘 나왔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